시간이 되었으므로 2025년 5월 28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혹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벌써 5월 마지막 주 수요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살려주시고 지금까지 열매를 거둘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5월의 마지막 주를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오늘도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 하에 있으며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가 예비된 복들을 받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사 이 민족이 소돔과 고모라의 전철을 밟지 않도록 하시고 믿음의 공화국, 제대로 된 민주공화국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고 이제 앞으로 있게 될 선거에 하나님께서 집단 지성을 허락하여 주시사 올바르게 잘 투표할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또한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여호와 라파 되신 하나님께서 저들을 찾아가 주셔서 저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저들이 말씀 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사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솔로몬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군복무 중에 있는 윤영이와 성윤이에게 하나님 함께 하시사 말씀 안에서 저들이 무사히 군복무를 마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그 중에 45절부터 50절까지 말씀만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50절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 말씀 중에 45절부터 50절까지 말씀만 봉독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많이 들어본 듯한 말씀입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와 향유를 부은 일인데 이 말씀이 익숙한 이유는 이때 말고도 다른 때에 이런 비슷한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계실 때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시가 300데나리온에 달하는 비싼 향유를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는 일이 있었습니다. 시기적으로 볼 때 그때가 유월절 엿새 전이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그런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인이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은 사건은 한 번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두 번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이것을 강조한 이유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인은 어떤 면에서 볼 때 우리와 상당히 비슷한 면모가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2장에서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사건은 마리아 입장에서 볼 때 오빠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께 감사의 마음으로 기름을 부은 것이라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성이 향유를 부은 건 본인의 죄가 사하여진 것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으로 향유를 부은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사건을 읽을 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이 저 개인적으로는 더 와닿습니다. 요한복음 12장에 나오는 향유 사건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의미가 있어서 경건한 느낌을 받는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읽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향유 사건은 생활 속에서 매일매일 찾게 되는 예수님의 은총이 생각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록한 누가 역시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의도를 정확히 짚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야 할 의무가 있는데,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누가의 의도가 누가 자신의 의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의도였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전할 때 저의 의도로 말씀을 해석하여 전하는 게 아닌 것처럼 누가 역시 자신의 의도에 따라 예수님의 행위를 해석한 게 아니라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의도로 말씀을 적은 것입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의도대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의 행위를 해석한 것이지 자신의 의도로 예수님의 행위를 해석한 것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무슨 근거로 누가의 의도가 예수님의 의도와 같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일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이 그것을 증명합니다. 누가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은 사복음서 중에 하나로 사도들의 합의로 하나님의 말씀, 즉 정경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문제는 그것을 해석하는 우리인데 예수님의 의도를 생각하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말씀을 해석하거나 이용하는 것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말씀을 하나님의 의도대로 읽을 수 있을까요? 저는 신학교에서 배우기를 말씀을 말씀대로 읽으려면 글의 논리적인 정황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우리 앞에 펼쳐진 성경 말씀은 영상으로 보이는 것도 아니고 조각조각 찢어진 이야기도 아니라 한편의 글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글을 글답게 읽을 때 그 내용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히가 아니라 온전히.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가 아무 생각 없이 누가복음을 여러분 기록했겠습니까? 성령님께서 누가를 들어 사용하실 때 고도의 능력을 그에게 부어주신 것은 두말하면 잔소리인 것입니다.
누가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잘 성령님께서 사용하시면서 성령의 조명 아래 누가는 말씀을 기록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읽을 때도 예수님의 의도를 생각하면서 왜 이런 말씀을 여기서 하신 것인지 생각하면서 읽을 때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바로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의 줄거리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예수님을 밥 먹는 자리에 초대했습니다. 예수님과 일대일로 만나 식사를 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과 식사하는 자리에 예수님을 초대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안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한 이유는 그 바리새인에게 어떤 의도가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의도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우리는 대충 그 의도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잘 나가는 예수님과 식사를 하면서 자신의 이미지를 한껏 끌어올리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은 것입니다. 아니면 가까이에서 예수를 보며 무슨 흠잡을 일이 없을까 이렇게 매의 눈으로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아니면 순전히 호기심으로 예수가 어떤 사람인지 확인하거나 시험해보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런 여러 이유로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하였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주목할 것은 그의 의도가 순수한 의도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알 수 있습니다. 44절에서 46절 말씀을 여러분 보시겠습니까? 이 말씀을 보면 44절에서 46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시는 대목이 나오는데, 너는 나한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근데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셨다. 그리고 너는 내게 입을 맞춰주지 않았다. 근데 이 여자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을 맞추기를 그치지 않았다. 그리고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않았다. 근데 이 여자는 내게 향유를 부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당시에는 손님이 오면 으레 발 씻을 물을 주는 게 상례였다고 합니다. 우리 문화하고는 맞지 않지만 그때는 그게 상례였다는 것입니다. 무슨 특별한 서비스가 아니라 손님이면 일반적으로 받을 수 있는 서비스였습니다. 입을 맞추는 것도 그렇습니다. 주인은 손님에게 환영의 표시로 응당 그렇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환영의 입맞춤도 받지 못했다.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도 그렇습니다. 뜨거운 태양 밑에서 걸어다니는 사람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는 것은 중동 지역에 사는 일상의 예의라고 합니다.
비싼 향유를 붓는 것도 아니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감람유 있죠? 이 감람유를 붓는 것이기에 손님은 응당 그러한 서비스를 받는 것이 자연스러운 혹은 기본이었습니다. 근데 시몬이란 바리새인은 그러한 기본적인 예의도 예수님에게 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발 씻을 물도 안 주고 입맞춤도 안 하고 감람유도 부어주지 않았으니 어땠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얼굴이 화끈거려서 아마 자리를 박차고 나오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때 한 여인이 시몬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예수님에게 보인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남들은 다 서비스를 받고 있는데 예수님만 외톨이처럼 방치되어 있는 거예요. 씻을 물도 안 주고 환영도 안 해주고 감람유도 붓지 않고 얼마나 뻘쭘했겠습니까? 그냥 밥만 먹으라고 숟가락 하나만 달랑 준 겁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주변에서 못 봤겠습니까? 다 보았겠죠. 예수님이 그렇게 홀대를 받고 무시를 받는 것을 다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여인이 예수님의 발 위에 그 비싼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발을 닦았으니 얼마나 여러분 드라마틱한 극적인 반전입니까? 그런데 바리새인 시몬은 그 상황에서 예수님을 의심한 것입니다. 39절 말씀을 보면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 알았을 것이다. 39절이요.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자기를 만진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 알았으리라. 그런데 39절 말씀을 자세히 보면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맞죠? 그러니까 바리새인이 입 밖으로 소리내서 말한 게 아니라 마음속으로 예수를 의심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누가는 어떻게 이것을 알 수 있었을까? 당연히 그때는 몰랐겠죠. 그때는 바리새인이나 예수님이나 입 밖으로 하신 그 말씀만 누가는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그 말씀에 대해 생각했을 것이고, 아니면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 후에 예수님과 어떤 담소를 나누면서 시몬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누가는 들었을 것입니다. 여하튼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을 의심했습니다. 이 사람은 선지자가 아니다. 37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말씀합니까? 37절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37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여자는 어떤 죄를 지은 여자인데 이런 여자를 못 알아보니까 예수는 선지자가 아니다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동네에서 어떤 죄를 지었는지는 성경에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이 여자가 몸을 파는 창기였을 것이다 말하고, 어떤 성경학자는 다른 방식으로 타락한 상태에 놓인 여자다, 여인이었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여자의 죄가 공공연하게 드러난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간음이든 몸을 파는 것이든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든 귀신 들린 무엇이든 간에 여인은 자신의 죄에 대해 용서함을 받기를 원했고, 그래서 비싼 향유를 들고 예수님을 찾은 것입니다. 그럼 그 여자는 돈이 많은 죄인이었을까요? 그래서 향유 정도는 가뿐하게 들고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을 만나 그렇게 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여자는 가난한 여인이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당시 풍습에 의하면 거지들은 초청을 받지 않고도 식사 자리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혹시 떨어져 있을 음식물 어떤 그런 쓰레기를 주워 담는 것이 그들에게 허용되었기에 허락을 받지 않아도 식사 자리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돈이 많아서 들어갈 수 있었던 게 아니라 오히려 돈이 없어서 비천한 신분으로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 정황을 종합해보면 이 여자가 죄인이고 비천한 존재였다는 것을 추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여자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이 여자의 행위를 방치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곧 바리새인 시몬은 번지수를 잘못 골라도 한참을 잘못 골랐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예수님 보고 선지자도 아니라고 했으니까 진짜 무식한 말 아닙니까? 시몬은 예수가 선지자라면 마땅히 부정한 저 여인을 물리쳤을 거라고 생각한 것인데 왜 그런 생각을 하였는지 참 이해가 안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메시아는 특권 계층만을 살리기 위해 오는 존재가 아니라 온 백성을 살리기 위해 오는 존재인데 왜 바리새인들은 그런 기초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것인지 이해가 안 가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온 백성을 살리기 위해 오는 존재라는 것을 그가 알았다면 이 여자를 이렇게 대하지 않았을 텐데 바리새인들은 이 역시도 무지의 소치를 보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여기에 나오는 이 여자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해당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가슴으로 듣지 아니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동네에서 죄를 지었던 그 여자에게도 소망이 되고 우리에게도 희망이 되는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5장 32절 말씀에서 그 말씀을 하십니다. 32절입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누구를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죄인을 불러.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바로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쓸데 있냐? 그렇지 않다. 병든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하다. 그러므로 나는 의인을 부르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렀어. 그를 회개시키기 위해 여기에 온 것이다. 그런데 바리새인 시몬은 그걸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선지자 축에도 끼지 못하는 깝이 안 되는 존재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시몬에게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은 500데나리온을 빚졌고 또 한 사람은 50데나리온을 빚졌는데 두 사람 다 그 빚을 갚을 길이 없어서 주인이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는데, 자, 그렇다면 누가 더 주인을 사랑하겠느냐? 여러분 누구입니까? 당연히 더 큰 빚을 갚아준 사람일 것입니다. 시몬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그 말에 동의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너는 나한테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 여자는 죄사함을 받았으므로 이렇게 감사의 표시를 하는데 너는 나에게 해준 게 하나도 없구나. 하나도 없어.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시몬에게 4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7절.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47절에서 나는 예수님을 가리킨 것이고 너는 시몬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요상한 마음을 품고 있는 바리새인 시몬에게 그 사람, 그러니까 그 여자가 죄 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다는 것은 그녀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녀가 지은 큰 죄나 작은 죄나 모두 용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하여졌다는 것, ἀφέωνται, 시제로 볼 때 완료된 겁니다. 앞으로 사하여질 것이다, 이게 아니라 이미 사하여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여자는 죄사함을 받은 상태에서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것이지 향유를 부어서 죄사함을 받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 헌상을 드릴 때 무엇을 기대하고 소원하여 헌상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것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께 바치는 헌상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여인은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향유를 드린 것입니다. 자신의 죄가 사하여졌음에 감사하여 하나님께 향유를 바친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와 묶어서 설명하면 그녀는 자신이 500데나리온을 빚진 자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여서 그렇게 한 건데, 시몬 너는 그런 마음이 하나도 없으니 그게 누가 더 문제냐라는 것입니다. 그럼 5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은 금액이 크지 않으니 감사할 필요가 없는 것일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죄사함을 표현하실 때 죄사함을 적게 받으면 적게 사랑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자꾸만 마음에 걸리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죄사함을 두 개의 금액으로 나누어 말씀하신 것일까? 죄사함을 받는 건 모두 똑같은 가치를 갖는데, 예? 왜 두 개의 금액으로 나누어 말씀하신 것일까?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 부분을 계속 생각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자의 죄와 시몬이란 바리새인의 죄를 생각했습니다. 어떤 것이 더 크고 어떤 것이 더 무거울까? 어떤 것이 더 나쁘고 어떤 것이 더 표독스러울까? 여러분, 죄 사함은 한 번에 이루어집니다. 조금씩 조금씩 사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은혜로 한 번에 죄 사함을 받습니다. 그가 큰 죄를 지었든 작은 죄를 지었든 예수 앞에서 나와 무릎을 꿇고 그를 영접하면 그는 주의 피공로로 죄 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런데 죄 사함을 받고도 우리는 죄를 짓는다는 것입니다. 시기와 질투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고 정욕과 탐심으로 우리의 욕망을 채우며 알게 모르게 죄를 지으며 산다는 것입니다. 죄 사함을 받았는데 또 죄를 지으며 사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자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 예수님의 비유가 떠오르는 것입니다. 500데나리온을 빚진 경우와 50데나리온을 빚진 경우가 떠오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지은 죄를 몇 데나리온에, 내가 오늘 지은 죄는 몇 데나리온에 해당할까? 500데나리온일까? 아니면 50데나리온일까? 마음속으로는 별거 아니라고 말하며 자꾸 그 죄를 축소하고 싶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다면 그 죄송함 또한 클 수밖에 없으니 만약 그런 마음이 들지 않는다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시몬과 내가 뭐가 다른지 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이다. 너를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이니 너는 나의 피를 의지하여 다시 무릎을 꿇어라. 예수님께서는 여자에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믿음이란 여자의 굳은 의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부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주의 은혜가 그를 구원하였으니 이제 평안한 마음으로 너의 삶을 개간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가로막힌 죄의 담이 허물어졌으니 이제는 담대히 그리스도의 평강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제 어떤 삶을 사셨습니까? 얼마의 죄를 지었고 얼마의 죄 사함을 받았습니까? 오늘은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이 진정 진심이라면 우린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의 은혜를 의지해야겠습니다. 예수님 나의 힘이요 나의 생명이 되시니 성령 안에서 주의 은혜를 끊임없이 구해야겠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 있어 오늘도 끊임없이 은혜를 구하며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